1990년대까지는 이른바 컴퓨터 시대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IT나 소프트웨어나 이쪽에 관련된 학생이 많으니까 그쪽을 얘기하면 컴퓨터 시대라고 그러죠. 1990년대까지는. 1990년대까지는. 그리고 2000년대는 정보시대라고 그러죠. 컴퓨터 시대에는 하드웨어가 득세하던 시대고, 정보시대는 하드웨어에서부터 서서히 소프트웨어로 무대가 이동하는 시대가 되는 거죠. 서서히 플랫폼이라는 것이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 콘텐츠가 나타나고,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이미 정보시대라는 말은 쓰기가 어색할 정도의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지금은 그래서 뭐 지식경제 시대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융합시대 아니냐. 지금은 융합시대의 개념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를 지나서 이른바 플랫폼이 매우 큰 경쟁력을 가진 그런 시대가 지금 된 거죠. 그런데 요러한 거를 다른 각도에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과거에는 90년대에는 IT가 여기 있었습니다. 이건 다른 각도로 그려보는 거예요. 90년대는 IT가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주변에 뭐가 있었습니까? 조선산업, 자동차 산업, 섬유산업, 뭐 석유화학, 그런 제조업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었죠. 이렇게 IT 주변에. 그리고 이 밖엔 뭐가 있어요? 제조업이 아닌 금융, 복지, 뭐 비슷한 개념이지만 의료, 뭐 이런 개념들이 제조업 밖의 우리 삶에 관한 개념이 자리 잡고 있었죠. 그런데 컴퓨터 시대에는 아마 요 시대일 거예요. IT만으로 존재하던 시대. 그죠? 근데 지금 서서히 정보화 시대로 가면서 정보화 시대로 가면서 IT의 영역이 계속 커져가서 이쪽 와 있는 거죠. 이제 융합 시대로 가면서는 이것이 제조업의 영역을 넘어서서 금융, 복지, 의료, 또 뭐 여기 교육, 이러한 그 사회 전방위적으로 IT의 영역이 막 스며들어가서 이제는 IT와 BIT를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라고요. 저는 융합 시대의 개념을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정의를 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융합 시대로 가면서 곳곳에서 새로운 먹거리가 탄생할 가능성이 매우 큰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의료산업과 IT 소프트웨어가 접목되면서 완전히 여태까지 상상할 수 없었던 어떤 그 산업 형태가 태어날 겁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은 왜 페이스북이니 하는 것도 그럼 여러분들이 그런 걸 상상도 못했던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태어나고 또 금융이나 또 교육이나 이러한 영역에서 상상도 못한 새로운 영역이 태어날 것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이 먹거리를 찾는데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다 이거죠. 그것이 여러분들이다 이거죠. 여러분들이 저러한 유리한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매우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이 일화만 하나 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1980년대 IT 기업 중에서 1위가 IBM입니다. 뭐 하여튼 IT 전자 뭐 다 통틀어서. 그리고 그 당시 2위가 코닥이에요. 1980년에. 그런데 오늘 현재 범 IT 기업 중에 10위 속에 남아있는 기업은 그러니까 1980년대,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를 통틀어서 그 40년 동안 상위 10위 속에 남아있는 기업은 IBM 하나래요. 10년 단위로 끊었을 때. 그래서 저는 뭐 제가 그것까지는 분석을 못 해봤지만 그냥 어디서 들으니까 IBM은 꾸준히 변신을 해온 그런 기업이라고 합니다. 매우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처음에 그 하드웨어 기업으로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는 지금은 소프트웨어를 거쳐서 저기 정보통신 서비스 기업으로 막 거듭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1993년부터 2002년까지 IBM의 CEO를 지낸 루 거스너라는 사람이 있어요. 루 거스너. 뭐 이름 기억나죠? 그 루 거스너가 한 얘기가 조직 문화는 승부를 위한 수단이 아니고 승부 그 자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루 거스너가 1993년에 50억 달러의 적자를 보던 IBM을 2년 만에 30억 달러의 흑자로 만들어 놓은 사람인데, 저는 그래서 꼭 IBM이 그래서 변신을 통해서 성공했다기보다 그 말이 주는 시사성이 매우 크다. 문화라는 말이 유연성, 창조성, 혁신성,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표현한 말이 문화, 조직 문화, 그렇게 한 것이 아닌가. 그 얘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융합의 시장에서 우리 성균관대학교의 우리 이 IT를 전공하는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이 거는 기대가 크지만, 그 기대를 여러분들이 달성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유연함, 창조성, 혁신성, 이런 문화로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져야 된다. 저는 그 얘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얘기한 수석을 할 실력을 쌓으면 뭐든지 할 수는 있다라는 그 정신하고, 마지막에 얘기하는 유연성, 창의성, 혁신성으로 똘똘 뭉친 문화, 그 문화를 여러분들이 체화했을 때 여러분들 속에서 훗날 주커버그 같은 사람도 나올 수 있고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도 나올 수 있고 또 저 같은 사람도 나올지 모르고 하여튼 그럴 수 있을 겁니다.